많은 분들이 암 진단을 받으면 당연히 보험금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십니다. 하지만 C 팔십 코드, 즉 원발부위 미상암은 상황이 다른데요. C 팔십은 분명히 의사가 암입니다 라고 진단한 상황입니다. 문제는 이 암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를 알 수 없을 때 붙는 코드입니다. 그리고 바로 이 원발부위 불명이 보험금 지급에 있어서 엄청난 변수로 작용하는데요. 자, 여기서 핵심은 바로 보험약관의 해석 기준입니다. 보험사는 암이면 무조건 지급이 아니라 암이 어디서 발생했느냐, 즉 최초 발생한 부위를 기준으로 암보험금 지급 여부를 판단하는데요. 예를 들어 갑상선암이나 피부암처럼 약관상 소액암으로 분류되는 부위에서 시작됐다고 판단되면은 암 진단금이 확 줄어들거나 지급 자체를 거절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C 팔십 진단을 받은 경우, 즉 원발부위 미상암으로 진단된 경우에는 보험사는 이를 갑상선이나 유방, 피부 같은 소액암 부위에서 유래했을 가능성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.